WAU BEBE 친구들 안녕! 저는 이네쌤이에요. 안녕! 오늘은 금요일. 오늘의 해피타임은 짠! 공과를 준비해주세요. 친구들, 오늘은 한 달 동안 배운 성경 말씀 색칠 공부를 할 거예요. 교재를 펴주세요. 친구들, 한 달 동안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며 색칠 공부했나요? 한 달 동안 우리는 정직에 대해 배웠어요. 다음 주에는 또 어떤 걸 배울지 기대해 보세요. 안녕!